안녕하세요, ETAYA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피곤한 몸을 전체적으로 이완시켜주는 힐링 요가 영상입니다. 힐링 요가는 전통적인 요가 원리와 체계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개개인의 필요와 상태에 맞춰 매우 유연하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스트레스와 긴장을 해소하고 신체의 균형을 맞추며 내면의 평화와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먼저 가볍게 명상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두 발 뒤꿈치는 회음부 가까이 모아 앞바다리를 하듯이 앉아주시고 허리를 쭉 펴내면서 정수리는 천장 방향으로 상체가 길어집니다. 두 손등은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고 가슴을 열어내며 등은 보이지 않는 벽에 기대듯이 가볍게 무게중심을 뒤로 옮겨줍니다. 턱끝을 쇄골 방향으로 조금만 당겨내고 두 눈을 지그시 감아 코로 호흡하겠습니다. 들어오고 나가는 호흡에 집중하면서 2, 3분 정도 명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열어내고 내쉴 때 고개를 아래로 툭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은 반쯤 가볍게 떴다가 서서히 깜빡이며 들어오는 빛을 받아들이고 고개를 들어 시선 정면을 바라보겠습니다. 먼저 왼손 컵 모양 만들어 내 엉덩이 옆 바닥에 놓아주시고 오른손을 들어 왼쪽 옆얼굴을 잡아 오른쪽으로 당겨냅니다. 왼 어깨를 바닥으로 더 눌러내며 어깨 옆면부터 옆목선 길게 늘려볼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아래로 끌어내려주면서 동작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느껴지는 불편함이나 통증이 있다면 내가 가능한 만큼만 움직이면서 늘려내도록 할게요. 이제 손을 풀고 턱끝과 오른쪽 쇄골이 가까워지고 왼쪽 뒤통수를 잡아 사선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승모근이 길게 늘어나는 것도 느껴볼게요. 턱끝과 쇄골이 점점 가까워지며 뒷목선도 길게 늘려냅니다. 한 번 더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줄게요. 이제 오른손 풀어 올라와 시선 정면, 오른손은 컵 모양을 만들어 엉덩이 옆 바닥에 내려놓겠습니다. 반대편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왼손을 들어 오른쪽 옆얼굴 잡아 왼쪽으로 당겨냅니다. 오른쪽 어깨를 바닥으로 더 눌러내며 어깨 옆면부터 옆목선 길게 늘려볼게요. 들이마시면서 유지, 내쉬면서 조금 더 당겨내어 옆목선 길게 스트레칭 해줄게요. 이제 손을 풀고 턱끝과 왼쪽 쇄골이 가까워지고 오른쪽 뒤통수를 잡아 사선 아래로 끌어내리면서 승모근이 길게 늘어나는 것도 느껴보겠습니다. 턱끝과 쇄골이 점점 가까워지며 뒷목선도 스트레칭 해줄게요. 한 번 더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손 풀어 올라오며 시선 정면 바라보고 양손을 가슴 앞에 크로스해서 쇄골 아래의 근육을 아래로 지그시 잡아내리며 턱끝을 들어 올려 앞목선 전체적으로 늘려보도록 할게요. 충분히 늘려냈다면 턱끝을 좌우로 왔다 갔다 보내주면서 앞목선도 길게 늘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을 풀어 뒤통수에 깍지, 내쉴 때 팔꿈치 모아내며 아래로 끌어당겨 뒷목선도 길게 늘려볼게요. 내쉬면서 뒤통수를 끌어당겨 더 시원하게 늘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손을 풀어 고개를 들고 시선 정면 바라보겠습니다. 손으로 매트 앞 바닥을 짚고 무릎을 꿇고 앉아서 양손 들어 올려 오른손으로 왼쪽 손목을 잡아줍니다. 엉덩이를 왼쪽으로 비스듬히 앉아주면서 오른손으로 왼손목을 끌어당겨 왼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볼게요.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아랫배를 끌어당기고 어깨 으쓱하지 않게 날개뼈 사이를 조여보겠습니다. 잠시 유지하면서 옆구리를 늘리며 긴장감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천천히 손을 풀어서 바닥을 짚고 엉덩이 들썩해서 제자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진행해 볼게요. 이번에는 손을 들어 올려 왼손으로 오른쪽 손목을 잡아줄게요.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비스듬히 앉아주면서 왼손으로는 오른손목을 끌어당겨 오른쪽 옆구리를 길게 늘려봅니다. 몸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아랫배를 끌어당기고 어깨를 으쓱하지 않게 날개뼈 사이를 조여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잠시 유지하면서 옆구리를 늘리고 긴장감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손을 풀어 바닥을 짚고 엉덩이 들썩해서 제자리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손으로 매트 앞 바닥을 짚고 테이블 자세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아래에 손목, 골반 아래에 무릎이 오고 무릎과 두 발 사이 간격은 두 주먹 간격으로 맞춰주겠습니다. 손바닥으로 매트 바닥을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살짝만 굽혀 팔꿈치 안쪽끼리 서로 마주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손목에 기대지 않고 팔뚝에 힘을 써서 손목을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이제 허리 무너지지 않게 배꼽을 등 쪽으로 끌어당겨주면 준비 자세 완성입니다. 먼저 오른팔을 들어 뒤통수 터치하고 팔꿈치 천장 향해 보내주면서 몸통을 비틀어 시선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날개뼈를 조이고 팔꿈치를 열어내 볼게요. 이제 오른손을 풀어 왼쪽 겨드랑이 안쪽을 지나 손등이 바닥에, 오른뺨까지 바닥에 닿습니다. 이제 왼발을 들어 오른손 가까이 보내주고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뒤꿈치는 세워서 몸 바깥쪽으로 밀어내볼게요. 얼굴 앞에 있는 왼손을 들어 천장을 지나 어깨 너머 바닥을 향해 멀리 보내줍니다. 이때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왼손 등 뒤로 뒷짐을 지고 어깨만 열어서 시선이 천장을 향하게 해줄게요. 가능하신 분들은 몸통을 더 비틀어 왼손등을 바닥 가까이로 보내줍니다. 이때 손만 뒤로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어깨와 팔을 일직선상에 두고 흉곽을 돌려내어 더 멀리 보내줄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세 번만 더 호흡할게요. 셋, 둘, 하나. 돌아올 때는 먼저 왼손이 얼굴 앞 바닥으로 돌아오고 왼발이 다시 뒤로 가서 무릎 바닥에 왼손이 바닥을 밀어내며 오른손이 돌아오고 두 발등 바닥에 엉덩이가 뒤로 가면서 아기 자세 만들어 잠시 휴식하겠습니다. 충분히 휴식을 취했다면 다시 매트 앞바닥을 짚고 테이블 자세로 돌아와 볼게요.
이번엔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이 오고 무릎과 두 발 사이 간격 두 주먹으로 다시 맞춰줄게요. 먼저 왼손을 들어 뒤통수를 터치하고 팔꿈치를 천장 향해 보내주면서 몸통을 비틀어 시선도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날개뼈를 조이고 팔꿈치를 열어내 볼게요. 이제 왼손을 풀어 오른 겨드랑이 안쪽을 지나 손등 바닥에 대고 왼뺨까지 바닥에 닿습니다. 오른발을 들어 왼손 가까이로 보내주시고 발 앞꿈치로 바닥을 밀어내고 뒤꿈치는 세워서 몸 바깥쪽으로 밀어내겠습니다. 이제 오른손을 들어 올려서 천장을 지나 어깨 너머 바닥을 향해 보내줍니다. 이때에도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오른손 등 뒤로 뒷짐을 지고 어깨만 열어서 시선이 천장을 향하게 해줄게요. 가능하신 분들은 몸통을 더 비틀어 오른손등을 바닥 가까이로 보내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 어깨가 찝히도록 손만 뒤로 보내주는 것이 아니라 어깨와 팔을 일직선상에 두고 흉곽을 돌려내어 더 멀리 보내줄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세 번만 더 호흡해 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돌아올 때는 먼저 오른손이 얼굴 앞 바닥으로 돌아오고 오른발이 다시 뒤로 가서 무릎 바닥에, 오른손이 바닥을 밀어내며 왼손이 돌아오고 두 발등 바닥에 엉덩이가 뒤로 가면서 아기 자세 만들어 잠시 휴식해 보도록 할게요. 충분히 휴식을 취하셨다면 이제 두 손으로 매트 앞에 바닥을 짚고 두 발 앞으로 보내 앉아주겠습니다. 엉덩이를 들썩해서 매트 가운데로 와서 앉아주고 두 손으로 바닥을 짚고 팔꿈치를 바닥에, 등도 바닥에, 뒤통수까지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제 엉덩이를 들어 올려 천골 아래에 블럭을 내려둘게요. 집에 블럭이 없다면 도톰한 쿠션이나 베개를 사용하셔도 좋고 그냥 매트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두 손 엉덩이 옆 바닥에 두 발을 들어 올려 천장 향해 보내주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내쉬는 호흡에 두 발을 아래로 보내줍니다. 아래로 내려갈 때는 허리가 아프지 않은 선까지만 내려가시면 돼요. 억지로 많이 내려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만 내려가더라도 허벅지에 뻗어내는 힘과 복부의 힘을 느끼며 진행해 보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발 다시 천장으로 보내주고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내려갑니다. 20초씩 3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20초가 지났으니 잠시 올라왔다가 내쉬면서 다시 두 발 멀리 보내줍니다. 마시는 호흡에 두 발 다시 천장으로 보내주고 내쉬는 호흡에 아래로 내려갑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두 무릎을 접어 가슴 가까이 가져왔다가 그대로 아래로 뻗어내 볼게요. 왼발은 포인해서 바닥에 붙이고 오른 다리만 끌어와서 정강이에 깍지 껴줍니다. 왼쪽 골반이 들썩인다면 왼손으로 허벅지 앞면을 눌러 골반 앞쪽의 장요근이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왼쪽 엉덩이가 들썩거리지 않게 계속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마다 오른 무릎을 가슴 가까이로 끌어당기면서 잠시 유지해 보도록 할게요. 충분히 풀어주었다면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른 다리를 아래로 뻗어주시고 왼무릎을 가슴 가까이로 끌어당겨 오도록 할게요. 끌어당겨온 왼쪽 정강이 앞에 깍지를 껴주고 오른 골반이 들썩이지 않게 오른손으로 허벅지 앞면을 눌러줍니다. 골반 앞쪽의 장요근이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내쉬는 호흡마다 왼무릎을 가슴 가까이로 끌어당기면서 잠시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왼다리도 아래로 뻗어 무릎을 세우고 발바닥을 바닥에, 엉덩이 들썩하면서 엉덩이 아래에 있는 블럭을 빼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발을 모아 발바닥을 천장 방향을 향해 들어 올려줄게요. 두 손 차렷, 손바닥 바닥에 대고 팔 전체와 어깨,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두 발을 머리 위로 넘겨 바닥을 향해 보내줄게요. 쟁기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허리나 목, 어깨가 좋지 않은 분들께는 무리가 될 수 있는 자세입니다. 평소 해당 부위를 쓰는 게 힘드신 분들은 생략해 주셔도 괜찮아요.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보낸 두 발끝이 바닥에 닿았다면 양손 등 뒤에서 깍지 낄게요. 깍지 낀 손을 모아내며 어깨도 등 뒤로 쏙쏙 모아줍니다. 가능하다면 발등까지 바닥으로 눌러내면서 정강이가 시원해지는 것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깍지 낀 두 손을 풀어 팔꿈치로는 바닥을 밀어내고 한 손 한 손을 내 허리로 받쳐줍니다. 두 발을 천천히 들어 올려 발끝을 천장 향해 뻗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을 내 얼굴 쪽으로 가져오고 내쉴 때 발끝 뒷벽을 향해 보내주면서 내 몸 일직선을 만들어 볼게요. 두 발을 모아내는 힘, 그리고 무릎 안쪽, 허벅지 안쪽까지 힘을 주어서 내 몸 천장을 향해 더 뻗어냅니다. 여기에서 잠시 유지하면서 힘을 써보도록 할게요. 유지가 힘들다면 두 발 다시 머리 위로 보내서 휴식하다가 올라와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숨을 내쉬면서 천천히 발끝을 다시 바닥 향해서 보내줄 거예요. 이때 무릎을 구부려서 무릎 사이로 얼굴이 들어오도록 해줍니다. 그대로 손 풀어서 손바닥 바닥에 어깨도 다시 풀어내며 팔 전체로 매트 바닥 눌러내어 윗등, 중간등, 아랫등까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와 볼게요. 두 무릎을 가슴 가까이로 가져와서 정강이 앞에 깍지, 좌우로 롤링하면서 잠시 척추에 마사지를 해주도록 할게요. 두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 바닥에 오른쪽으로 돌아누우면서 태아 자세, 그대로 왼손으로 바닥 짚고 머리가 마지막에 올라와서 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